그때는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laughs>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찍으셔서 편집하는 게 굉장히 사람들이 어려워하잖아요. 네. 근데 막 그 프리미어 이런 거 배우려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나중에 편집할 때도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작을 했다가 포기를 해요. 특히 이제 직장 다니시고 육아하고 그러는데 언제 그거 앉아가지고 그 편집하고 앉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쉽게 편집하고 썸네일도 만들고 그다음 인트로도 만들고 하는 것들을 오늘하고 다음 주랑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다음 주 오실 때는 이런 장비를 하나씩 구해가지고 오세요. 네, 그러면 훨씬 낫겠죠. 이렇게 하면. 네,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유튜버가 돼서 방송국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선생님 했어요. 가지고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어. 그 다음에 내용이 너무 좋아서 4,000시간 돌파했어. 그러면 유튜브에서 월급이 나와요. 주급이 나와요. <laughs> 주급이. 그래서 어떤 분은 뭐 한 300만 원씩 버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1,000만 원씩 버시는 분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근데 블로그는 내가 열심히 해도 뭐 주는 거 별로 없어요. 그죠? 네. 근데 유튜브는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하는 겁니다. 이유가. 네, 네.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블로그 하시는 분들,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 같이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네. 일단은 편집하는데 가장 중요한 블로그 올릴 때 아니면 나중에 썸네일 만들 때 가장 쉬운 프로그램을 제가 미국 가서 배워갖고 왔어요. 네, 스마트폰으로 하면요, 포토샵 한 것보다 더 정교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배워볼게요. 예, 다 같이 플레이스토어 가세요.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 네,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네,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뭐라고 치냐면 CANVA, CANVA라고 치세요. Canva라고 있습니다. Canva. CANVA. 네, 그래서 파란색에 C자 나온 거 보이나요? 이렇게 설치하세요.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서 블로그에 들어가는 사진도 멋지게 꾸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포스터도 만들 수 있고 카드도 만들 수 있고 명함도 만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알림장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미 미국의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만들어 놓은 템플릿에다가 여러분들 거기다가 글자만 바꾸면 돼요. 글자만. 글자만 바꾸면 포토샵 할 줄 몰라도 그거 하나면 썸네일도 만들고 블로그에 멋지게 카드 뉴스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설치하셨나요? 네, 설치하시고 회원가입하세요. 회원가입. 회원가입은 뭐 페이스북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로 그냥 하시면 바로 회원가입이 됩니다.
자, 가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입하시면 여러분의 블로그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름다워집니다. 굉장히 아름다워져요. 네. 포토샵 했어? 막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자, 그래서 Canva. 네. Canva에 요거 설치하십시오. 네. 설치하셨나요? 아직 설치 안 되신 분? 네, 아직 안 됐어요? 아직 하는 중. 네, 아이폰이죠. 네, 아이폰이 약간 느리더라고요. 아이폰은. 네, 아이폰 약간 느립니다. 네. 그리고 뭐 굳이 다 얼굴이 안 나와도 돼요. 이렇게 뭐 목소리만 들어가도 사람들은 여기에 있는 좀 더 나았어요. 역시 전공이 뭐예요? 아, 그냥 혹시 방송 뭐 이런 쪽에 있는 거. 자, 더 나왔어요 그게? 여기 서서 괜찮아요? 네. 자, 예, 예. 좋아요. 역시. 예. 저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laughs> 자, Canva 설치했나요? 아직 안 되신 분 됐어요? 아직 안 됐어요? 예. 그 와이파이 쓰지 마시고 오늘, 예, 오늘은 그 LTE 쓰세요. LTE. 그리고 네. 그래도 아직도 안 되시는 분은 스마트폰을 바꿀 때가 되신 거예요. <laughs> 스마트폰 한 2년마다 한 번씩 바꿔주셔야 돼요. 예, 얘가 2년 지나면 얘가 신기하게도 얘가 잘 안 돼요. 예, 신기하게도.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노트 9 굉장히 싸게 팔아요. 한 30만 원대면 팝니다. 네, 그런 거 사서 하시면, 제가 저게 노트 9인데 쟤를 왜 바꿨냐면 다른 거 쓰다가 이제 멀리 공연을 보러 갔어요. 그래서 확대해서 찍는데 옆에 있는 분은 스마트폰이 좋으니까 너무 잘 찍히는 거야. 제 거는 확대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유튜브를 하시던 블로그를 하시던 기자단 하시려면 스마트폰을 좋은 걸 쓰시면 화질이 다릅니다. 자, 설치됐나요? 가겠습니다. 예, 자, 설치하면 이런 거 나오죠? 나오나요? 예, 나오면 이제 여기 가면 초대장, 명함, 로고, 레이블 등등등 나와요. 인스타 하시는 분 인스타그램. 아, 인스타 하시는 분 여기서 하시면 돼요. 여기서 카드 뉴스 만드시면 돼요. 사진 찍어서 그냥만 올리지 마시고 여기에 괜찮은 디자인들 찾아가지고요. 글자만 딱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사진을 또 이제 내 사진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인스타. 네. 네. 자, 하시고 그다음에 그러다가 지금 이제 뭘 배울 거냐면 여기에 보면 블로그 배너도 있고요. 등등등 있는데 썸네일이라는 걸 만들어요. 썸네일. 썸네일이 뭐냐면 우리 유튜브 보다 보면 어떤 분은 그냥 사진만 이렇게 올렸어요. 그죠? 예. 근데 어떤 분은 거기에 옆에다가 파워포인트 같은 거로 글자도 있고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게 글자도 있고 오른쪽에 사진도 있고 그런 게 있죠. 네, 예를 들어 뭐 아이 잘 키우는 방법, 우리 아이 수학 잘하는 방법, 그렇게 만드는 게 썸네일이에요. 그럼 왜 썸네일이냐? 이게 썸이에요, 썸. 썸, 영어로 썸. 네. 네. 근데 요게 네일이에요. 네일.
그죠? 요만하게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보게 한다 그럽니다. 근데 이거를 PC로 썸네일 만들려면 되게 복잡해요. 막 포토샵 가서 사이즈 맞춰서 하고 막 그래야 돼요. 근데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썸네일을 만들어서 유튜브에다가 올리면 그 썸네일이 딱 보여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썸네일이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유튜브 썸네일 가셔서 모두 보기 눌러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고르세요. 쭉 올리시면 유튜브 썸네일이 보여요. 보이나요? 유튜브 썸네일 찾아서 하나 고르세요. 하나, 연습이니까 아무거나 고르세요. 네. 자, 하나 고르십니다. 네. 자기가 마음에 드는 썸네일로 하나 고르세요. 네. 골라서 이미 되어 있는 여러 템플릿에 글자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포토샵으로 만든 것처럼 굉장히 잘 만들어집니다. 찾으셨나요? 네. 그러면 글씨를 눌러가지고요. 글씨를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난 다음에 글씨를 바꾸세요. 네. 자, 연습이니까 여기다가 동탄 뭐 SNS 기자단, 뭐 동탄 유튜브 기자단 이렇게 한번 써봅니다. 연습으로. 그리고 글씨체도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정말 쉽게 돼 있어요. 글씨체도 바꾸고, 그다음에 글씨 크기도 바꾸고, 색깔도 바꾸고, 그래서 하나의 썸네일을 하나 만들어 보십니다. 네. 자, 되셨나요? 네, 만들었죠? 네네네.
여기 글씨만 써지고 색깔이랑 뭐.
색깔은 오른쪽에 하얀색 돼 있는 걸 누르시면 바꾸는 거예요. 예, 예. 옆에. 네네. 그래서 옆에 있는 보색 대비로 바꾸시고, 글씨체도 눌러가지고 바꾸세요. 글씨체 눌러가지고 다양한 글씨체가 있으면 한글체도 있어요. 네, 바꾸십니다. 네. 다 바꾸고 글씨 크기도 바꿔보시고, 네, 바꿔보십니다. 네. 엄청 많죠? 네. 그 중에서 예. 네. 자, 그래서 미국 갔는데요. 미국 사람들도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하더라는 얘기죠. 스마트폰으로. 네, 질문.
이거 저작권은
저작권은 괜찮아요. 써도 돼요. 네, 여기서 무료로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사람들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무료가 있고 유료가 있어요. 조금 좋은 거는 유료야. 근데 그래도 그냥 무료만 써도 충분합니다, 저는. 네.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얘 이제 여기 글씨 눌러서 하시고, 이제 뒤에 있는 사진을 내가 찍은 거로 바꾸고 싶다. 지금 말고. 그러면 오른쪽 밑에 더하기 누르시면요, 거기 나와요. 이미지 뭐 등등 나옵니다. 그걸 바꾸시면 돼요. 예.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남들 막 썸네일 만들려고 한참 걸릴 때 저는 진짜 1분이면 하나 만들어요. 1분이면 만들어요. 특히 블로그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가끔씩 올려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사진 찍은 거에다 올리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편집 다 되시면 사진 바꿔보세요, 이제. 네. 사진 뒤에 바꿔보시고, 우리 코타키나발루의 그 탄중아로 비치, 거기에 석양 싹 해보시라는 얘기죠. 네.
글씨도 바꿔보시고, 네. 네. 사진 한번 바꿔보세요. 그래서 블로그 글 쓰실 때 그냥 사진만 딸랑 올리지 마시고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서 올려본다. 인스타그램도 이렇게 바꿔보신다. 네. 그러면 더 많은 좋아요와 더 많은 네, 분들이 와서 댓글을 남길 겁니다. 자, 그럼 저장은 어딨냐? 저장은요. 예, 우측 상단에 요거 하늘에서 화살표가 떨어지는 거. 아마 아이폰은 다르게 이제 화살표가 위로 올라가는 게 있을 거예요. 두 개 다 돼요. 네, 네, 두 개 다 밑으로 하늘에서 화살표가 떨어지는 걸 누르거나 이제 올라가는 걸 누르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디자인 준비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준비 중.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얘가 이제 갤러리 가면요, 갤러리 가면 얘가 딱 이렇게 Canva라는 앨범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네, Canva라는 앨범에. 네, 이렇게 제가 저장시킨 거예요. 이렇게 Canva라는 거예요. 자, 네, Canva 네, 저장시켜놨다가 이거를 다양한 곳에 활용하시면 돼요. 블로그도 올리고 인스타도 올리고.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썸네일이라고 써 있는 거는요, 다 썸네일 사이즈에 딱 최적화된 거예요. 바로 스마트폰에서 바로 올리면 바로 썸네일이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자, 다 해보셨나요? 엄청 쉽죠? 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충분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보시다 보면 이제 예를 들어 동일한 브랜드 가지고 찌찌 나오면서 막 이렇게 음악 나오고 막 그러는 거죠. 그걸 인트로라고 그래요. 인트로. 인트로. 예, 인트로를 만들어서 여러분 유튜브에도 올리고 뭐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뭐 블로그도 올리시면 돼요. 인트로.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만드시면 돼요. 브랜드. 저 맨 옆에 계시는 저 자기 브랜드 뭐예요? 블로그 이름 뭐예요?
사진일기요.
사진일기. 사진일기라고 글씨 써가지고 이제 사진일기가 막 글자가 움직이면서 음악까지 들어가가지고 그런 것들을 항상 유튜브 할 때 넣어주는 거죠. 그 사람들이 사진일기라고 금방 기억을 하잖아요. 일종의 CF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자, 그렇게 만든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거 만들려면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어요. PC에 가서. 막, 그죠? 네, 스마트폰으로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자, 앱 하나 또 설치하시면 돼요. 앱. 자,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그 인트로 메이커라고 치시면 돼요. Intro Maker. Intro Maker라고 한번 쳐보세요. Intro Maker. Intro Maker. 자, 그래서 썸네일하고 인트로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촬영해서 편집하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인트로 메이커.
가보십시오.
하늘색 이거 맞아요?
응? 하늘색. 자, 하늘색인가 뭔가 볼게요. 네. 자, 어디 볼까요? 자, 보여주세요, 저를. 예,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그죠? 이거 뭐 촬영기 있죠? 이제 영사기. 영사기 빨간 게 있는 게 그거예요. 인트로 메이커. 예, 여기 가면 또 다양한 인트로들이 있어요. 하나 고르면 돼요, 거기 가서. 자, 누르세요. 들어가 보세요. 네. 인트로 메이커.